네, 루턴타운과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경기 전반전이 지금 막 끝났는데요. 그리고 지금 막 끝나기 전에 조금 전에 이제 김정현 기자의 말대로 비수마가 팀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네.
네.
전반전 전반적으로는 토트넘이 당연히 압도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루턴타운은 물론 현재 꼴찌는 아니지만 승격팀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연봉이 적은 선수단이 좀 초라한 챔피언십급의 팀이거든요. 그래서 토트넘이 압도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주전 선수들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손흥민 선수가 몸이 약간 안 좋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후보급으로 쓸 수 있는 선수들이 조금 더 몸 상태가 좋다면 손흥민을 벤치에 둔다거나 이럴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오히려 그들이 더 심하게 다쳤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톱을 유지하고 좌우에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공미 메디슨, 주전 공격 라인에 가까운 조합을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몰아쳤어요.
네.
하지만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대표팀의 팬으로서 또 손흥민 선수의 팬으로서 토트넘이 빨리 한 3대 0 때려잡고 손흥민 선수가 한 50분쯤에 빠졌으면 좋겠다. 이게 제가 전반 초반에 했던 얘기인데 지금 이 흐름대로라면 <laughs> 토트넘의 손흥민이 잘하면 풀타임을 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좀 됩니다.
네. 네, 루턴타운이 그렇게 엄청나게 거센 저항을 했는가?
네.
사실 뭐 잘한 게 뭐 딱히 엄청 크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세트피스 상황이나 이럴 때 그 장신 선수들 몇 명을 잘 활용해서 위협적인 킥과 장신 선수들을 활용한 그런 플레이로 역습에서 이제 한번 때려 넣는다거나 이런 플레이들이 있었고, 그래서 선제골을 넣을 뻔했죠.
그렇죠.
네, 로키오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머리를 댔는데 옵사이드라서 토트넘 입장에서는 천만 다행히도 이제 무효 처리가 됐고요. 그 상황에서는 이제 VAR을 굉장히 오래 보면서 이거 지난번에 비디오 판독 욕먹어서 그런 건가? 이런 생각도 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무효 처리가 돼서 한숨 돌렸는데 전반 추가 시간에 사달이 났어요.
네. 비수마가 앞선 장면에서 저희가 얘기도 했는데 포로가 오늘 그 턴오버나 볼을 뺏기는 장면이 많았고 심지어 오른쪽 수비수인 포로가 왼쪽 측면에서 볼을 뺏긴 걸 비수마가 커버하느라 첫 번째 경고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 상황에서 시뮬레이션으로 추가 경고를 받으면서 결국 퇴장까지 당했습니다.
네. 둘 다 좀 석연치 않은 면이 있는 경고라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경고는 뭐 논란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팀 차원에서 그렇게 안 받아도 되는데 포로가 왜 자기 자리가 아닌 데까지 와가지고 실수를, 전반전에만 그런 장면이 제가 기억하는 것만 최소 두 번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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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굳이 왜 여러 번 그렇게 해서 동료가 커버하다가 경고를 받게 만드는지가 좀 아쉬울 거고, 시뮬레이션에 대해서는 뭐 시뮬레이션이 맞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슬로모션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칼같이 경고가 늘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팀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더 아쉬운 건 첫 번째 경고죠.
네. 네.
포로는 왜 그랬을까? 네.
포로는 왜 그랬을까? 지금 아마도 교체가 이뤄진다라면 중앙 미드필더 자원에서 지금 교체가 이뤄질 것 같은데 중앙 미드필더를 볼만한 자원들은 사실 좀 있거든요.
네.
우리 많은 분들이 싫어하신 다이어를 포함해서.
<laughs> 네.
네.
스킵, 호이비에르, 로셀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카드를 들고 나올 것이냐. 한 명이 적지만 그렇다고 루턴타운 무승부에 만족할 수 있는 상대도 아닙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느 시간 동안 이제 지키고 어느 시간 동안 이제 골을 노릴 것인지 그런 배분을 아마 시나리오를 좀 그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손흥민 선수는 어떤 흐름에서도 손흥민을 어쨌든 빼는 게 그동안의 패턴이었는데 과연 오늘도 뺄 수 있을지 좀 빼는 시기가 좀 늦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되는 양상입니다.
네. 토트넘과 루턴타운의 이제 후반전 흐름은 또 어떻게 될지, 또 경기 교체는 어떻게 가져갈지 후반전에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3-2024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루턴타운과 토트넘의 경기가 끝났고요. 결국 토트넘이 1대0 아주 어렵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네, 전반전 끝나는 시간까지만 해도 이거 뜻밖의 그 최약체라고 생각했던 팀의 일격을 맞으면서 무패 행진 끝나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결국엔 승리를 했어요. 무승부도 아니고 승리를 했습니다.
네. 사실 전반 추가 시간 이제 비수마가 퇴장을 당하면서 후반 시작과 동시에 히샬리송이 빠지고 호이비에르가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면 토트넘의 공격을 어떻게 풀어갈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골이 일찍 나왔어요.
네, 전반적으로 경기를 잘 푼 건 아니었지만 이번 시즌 토트넘은 확실히 위기에 강하고 찬스도 살릴 수 있고 그렇게 좀 어려운 상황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많이 저력이 붙었는데 득점 기회가 많진 않았습니다만 코너킥 상황을 살렸습니다.
네.
특히 코너킥 상황에서 안 그래도 토트넘은 체적으로 제공권이 약한 편이고 루턴타운은 좀 좋은 편이라서 정석적인 위로 띄우는 코너킥으로는 이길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 전에도 코너킥 상황마다 의도적으로 메디슨이 낮고 빠르게 차는 걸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코너킥은 아예 우리가 높이 뛰어서 뭐하냐 이기지도 못하는데 이러면서 짧게 줬어요.
네. 네.
그러면서 짧은 패스를 주고 받았고 그것도 패스해서 그냥 올리는 선택지도 있는데 거기서 메디슨이 허를 찔렀죠.
네.
패스를 클루세스키였나? 동료에게 하는 척 하다가 뚫고 들어갑니다.
혼자, 네.
뚫고 들어가서 땅볼로 준 그 cutback 상황에서 미키 판더펜이 그 땅볼 패스를 왼발로 탁 가볍게 발을 대서 넣는 그것도 넣기 쉬운 공은 아니었어요. 가까운 거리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에 공이 빠르게 갔기 때문에 잘 마무리해냈습니다. 이러면서 미키 판더펜의 데뷔골이죠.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이 터지면서 토트넘이 선제 결승골을 넣게 됩니다.
그렇죠. 네. 네.
토트넘은 뭐 이번 시즌 정말 좀 되는 팀의 느낌이 좀 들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판더벤의 데뷔골도 이럴 때 나왔고, 일단 루턴타운의 이야기를 좀 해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경기에서 1대0으로 뒤지다 보니까 공격적인 카드들을 꺼내 들었고 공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맨유 유망주였던 걸로 우리가 이름 정도는 상당히 익숙한 맹기, 총, 그리고 왕년의 잉글랜드 대박 유망주였던 바클리, 이 선수들이 다 이제 루턴타운에 있는데 벤치에 있던 선수들을 대거 넣으면서 뒤집으려고 시도를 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토트넘은 이때부터는 지켜야 되는 입장이었죠. 근데 토트넘이 전반전에 비해선 점유율이 떨어졌습니다만 일방적으로 그렇게 많이 밀린 것까지는 아니었고 그래도 잘 지켜나가면서 이제 루턴타운에 치명적인 득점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요.
음,
토트넘은 이제 후반 31분에 손흥민 선수와 메디슨 선수를 빼고 오랜만에 이제 로얄, 스킵, 데이비스 등이 대거 들어오면서 왕년의 멤버들이죠.
네. 음.
예, 왕년에 좀 수비적인 축구할 때 멤버들이 막 대거 들어오면서 좀 지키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네. 최근에 뭐 몸 상태 이슈가 있는 메디슨과 손흥민은 어쨌든 생각보다는 좀 많은 시간을 소화하면서 경기에서 나왔고요. 그 슈팅 숫자만 보더라도 뭐 점유율만 보더라도 사실 전반전은 정말 토트넘이 압도했던 경기였어요.
네, 슛이 전반에 12대 3.
네. 음,
그것도 뭐 경기 시작하고 전반전 30분 정도까지 10골 이상이 10개 슈팅 이상이 나오면서 토트넘이 일방적으로 몰아쳤는데 사실 이때 골을 못 넣어서 좀 불안했죠.
음, 네.
네, 특히 이제 히샬리송이 두 개 날려먹기도 했고, 그리고 점유율이 81.2%였습니다.
음,
진짜 뭐 압도적이었거든요. 그런데 경기 종료 시점에 보면 슈팅 횟수가 15대 12, 격차가 딱 3개로 줄어들어요.
음,
다시 말하면 후반전에는 토트넘이 딱 3개, 루턴타운이 9개를 했다는 건데 토트넘 그 3개 중에 하나를 넣고 루턴타운은 9개나 했지만 넣지 못한 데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오늘도 비카리오는 빛이 나는 선방을 몇 차례 보여주기도 했고 비카리오의 활약도 눈이 부셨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토트넘은 이렇게 무패 행진 그리고 뭐 지난 경기로 하면 2연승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 리그 1위입니다.
네, 토트넘이 1위로 올라섰어요.
음, 음,
뭐 맨시티를 추격한다 뭐 이런 말도 아니고 현재 경기 종료 직후 시점으로 보면 맨시티보다 위에 있습니다.
음,
물론 이거는 8라운드를 가장 먼저 해서 그런 거긴 하지만 아무튼 6승 2무 승점 20점으로 1위에 올라 있고요.
음,
맨시티가 토트넘을 못 따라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기 종료 시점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토트넘 경기 종료 시점으로. 왜냐하면 맨시티가 아스널과 경기를 합니다. 승점 18점인 원래 선두였던 맨시티, 그 다음에 원래 토트넘과 승점이 같았던 아스날 승점 17, 이 둘의 경기인데 아스널이 근소한 차로 이기던지 비기던지 이러면 토트넘은 1위를 유지한 채로 8라운드를 마치고 그 상태로 A매치 데이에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제 기간이 기니까 또.
네, 한 2, 3주 정도 기분 좋게 우리 1위지롱 이러면서 이제 한국 대표팀 경기할 때도 프리미어리그 1위 공격수 손흥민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소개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laughs> 그러네요.
네.
A매치 기간에 이제 그 소집 안 된 선수들도 훈련하면서 야, 우리 1위야? <laughs> 그치?
<laughs>
1위라고?
야, 공기가 다르다 <laughs> 이러면서. <laughs>
<laughs> 자, 어쨌든 그러고요. A매치 데이 얘기가 나오니까 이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소니 아마도 A매치 기간 때 두 경기를 아마 다 소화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는 선수인데요. 오늘 손흥민 선수는 슈팅 3개 있었습니다.
네, 초반에 아까운 슛이 정면으로 가는 유효슛이었지만 정면으로 간 상황 하나가 기억이 나고요. 이날도 9번으로 나왔어요. 손흥민이 9번, 그 다음에 히샬리송이 왼쪽 윙어로 나와서 초반에 몰아칠 때 보면은 확실히 이게 히샬리송 최전방, 손흥민 왼쪽보다는 좀 나은 것 같다.
네.
특히나 손흥민이 자유롭게 내려가면서 연계 플레이를 이끌어내는 그 가짜 9번에 가까운 플레이를 하고 메디슨, 히샬리송 중에 한 명이 전방으로 올라가는 그 가짜 9번이 있다는 거는 가짜 9번이 내려갈 때 누가 그 자리를 채워줘야만 되는 거고 가짜 9번이 내려가고 아무도 안 올라가면 그냥 전방이 비는 거라서 안 좋거든요. 근데 이 토트넘은 그게 잘 된다. 토트넘과 메디슨이 자리를 바꿔, 손흥민과 메디슨이 자리를 바꾸던지 손흥민이 내려가고 히샬리송이 올라가든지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이 잘 이뤄지는 굉장히 긍정적인 가짜 9번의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히샬리송 선수는 이제 받아들여야죠. 그래, 흥민이가 내 최전방 자리는 가져갔구나. 나 윙이라도 뛸게. 잘할 수 있어 흥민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져야 될 것 같다. 다만 이제 후반전에 한 명 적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루턴타운이 한 골 실점하기도 했고 몰아붙이면 토트넘 입장에서는 상대 뒷공간이 이제는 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손흥민을 활용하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방향으로 경기를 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손흥민이 배후로 빠져들어갈 기회가 많지도 않았지만 가끔 빠져들어갈 때 손흥민부터 보고 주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패스가 나가는 경우도 있었고 손흥민이 받고 본인이 치고 들어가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연계 플레이를 시도한 경우도 있었고 손흥민 선수가 역습의 중심으로서 한창 때 잘했던 굉장히 빠른 플레이를 많이 하지 않았다.
네.
이건 뭐 어쩌면 서혜부 통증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
네, 그쵸. 네.
그런 짐작은 됩니다.
네. 토트넘에서 특별히 언급할 선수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오늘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또 득점까지 기록한 이 센터백 듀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로메로와 판더펜 듀오가 상당히 잘해줬는데 뭐 저희 전반전에도 얘기했지만 페드로 포로 라이트백이 후반전에 한 명 적어진 뒤에는 무리한 플레이를 자제하니까 자연스럽게 좋아졌지만 예, 전반전에는 무리한 플레이가 좀 있었어요.
맞아요. 정신 차렸어요. 네. 네.
그래서 레프트백 우도기도 잘했고요. 그래서 우도기, 판더펜, 로메로 이 세 명이 포로가 만들어낸 그런 또 구멍을 좀 메워주는 그런 구도였는데 후반전에는 포로까지 가세하면서 좋은 수비를 많이 보여줬고요.
네.
이 판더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골뿐 아니라 그 외에도 자주 보여주는 플레이, 공을 잡고 슬슬 빌드업 하다가 열리면 때린다든지 패스를 짧게 길게 잘 준다든지 이런 좋은 플레이 많이 보여주면서 역시 토트넘의 굉장히 훌륭한 영입이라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음. 음.
이제 로메로 같은 경우는 이날 토트넘이 약간 수비적인 경기를 많이 했잖아요, 후반전에. 로메로 잘 아시다시피 라인 올리는 경기도 잘하지만 그 흔히 쓰는 프리미어리그식 표현으로 걸레 수비도 잘하는 선수입니다.
음.
그래서 이날 굉장히 피지컬한 수비, 투지가 필요한 상황 이럴 때 활약을 많이 해줬어요. 상대가 고공 공격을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공중볼 획득이 상대 공격수가 1위였느냐? 아니었습니다. 로메로가 5회 획득으로 최다를 기록하면서 제공권 다툼에서 그래도 높은 확률로 승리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리고 로메로의 걷어내기가 12회입니다. 굉장히 많죠.
네.
약팀 센터백들은 뭐 12회, 10회 이런 기록을 굉장히 여러 경기 하기도 하지만 토트넘 같은 팀은 그런 일이 드물거든요.
음.
이날은 수세에 많이 몰린 대목들이 있었는데 로메로가 잘 막아줬다. 가로채기도 3회, 상대가 공격수에게 주는 패스를 로메로가 끊어내기도 하고 여러모로 센터백 듀오의 활약이 굉장히 빛난 그런 경기 양상이었습니다.
음. 오늘 로메로는 그 깍두기 머리 때문에라도 약간 K힐이 연상되는 네.
아, 케이힐이요? 게리 케이힐?
네. 그런 느낌이었네요. 음.
네, 굉장히 좀 전투적이고 그 머리 약간 군인 머리처럼 한 게 좀 솔저의 느낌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반대편 상대팀에 있었던 군인 느낌의 바클리는 <laughs> 오늘 그 교체 투입된 의미를 그다지 보여주지 못했는데.
네, 옛날에 우리 이제 로스 바클리 뭐 에버턴이나 첼시 있을 때 외모에서 풍기는 인상 보고 군인 같다, 미군 느낌, 뭐 GI 바클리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오랜만에 봤는데 좀 슬림해지고 덜 군인 같더라고요.
네. 음. 음. 근육이 좀 많이 빠져 보였어요. <laughs> 네.
예, 예전에 좀 존시나 같았는데 지금 존시나 같지는 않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런지 플레이도 뭐 밍숭맹숭하고 좀 파울 장면이나 오히려 보였지 좋은 플레이 장면에서 위협적인 플레이 장면에서 눈에 띄는 장면이 이렇게 많지 않았고 그런 점에서는 손흥민과 메디슨을 교체할 수밖에 없었던 토트넘이 잘 버틸 수 있었던 그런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상대가 그렇게 아주 역습이 강하진 않았다. 네, 토트넘이 버틸만 했다.
네. 자, 이렇게 저희 후토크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토트넘 팬분들께서는 이어지는 맨시티와 아스날의 경기 두 눈 부릅뜨고 보시면서 제발 비기거나 아스날이 이기길 간만에 아스날 응원하시면서 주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네.
네.
라이벌을 응원해야 되는 그런 처지네요.
네.
아니면 최소한 비겨줘.
음.
뭐 이런 느낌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